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적에듀의 송용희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2021년도 지적전산학개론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난이도는요, 예전에 비해서 크게 다르지 않고요. 항상 전산학개론은 두 문제에서 세 문항 정도가 좀 난이도가 좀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측량하고 비교했을 때 2021년도는 측량보다는 전산학개론이 지문이 짧으면서 좀 난이도가 좀 높았던 그런 문제들이 있었다라는 거. 그 정도가 이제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전반적인 문제를 쭉 보시면 기출문제랑 유사한 문제도 꽤 많이 나왔고요. 기출문제하고 전혀 다른 한 세 문항 정도가 기출문제하고 전혀 다르게 이제 출제됐었지만 어느 정도 80점 정도는 맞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이제 수험생마다 입장이 다르겠지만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문제, 세 문제 정도가 난이도가 높았지만은 그것만 제외한 나머지 문제들로 봤을 때는 일반적인 문제랑 크게 기존에 나왔던 문제랑 크게 다르지 않았다라는 그런 이제 출제 어떤 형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1번부터 한번 볼게요. 자, 1번은 이제 가로놓기가 이제 시험에 나왔었는데 부동산 종합공부 시스템 운영 및 관리 규정인데 부동산 종합공부 시스템 하면은요, 운영기관의 장하고 국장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복구는 누가 할까요? 복구는 누가 해요? 운영기관의 장이 하겠죠. 근데 이렇게 프로그램 및 전산자료가 멸실되거나 훼손됐을 때는 복구는 운영기관의 장이 하는데 국장에게 보고를 하는 거죠. 국장에게 그 사유를 통보한 후에 지체 없이 보고를 해야 된다. 정답은 1번입니다. 보통 전산학개론은 법률과 관련된 문제와 실무편, 제가 항상 6대4, 많게는 이제 실무가 7, 법률이 한 3 정도 나온다고 했죠. 이번에는 어떠한 3대 7 정도의 어떤 비율로서 이제 출제가 이제 됐었고요. 1번의 정답은 이제 1번입니다. 그 다음 2번. 자, 지적 전산화의 목적과 거리가 먼 것은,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중앙통제권의 강화, 이게 틀린 것이죠. 정답은 3번입니다. 토지정책 수립에 필요한 정보의 신속한 제공, 지적 통계관리 및 정책정보의 정확성 제고, 민원인의 편의 증대 및 대국민 서비스 질의 어떤 향상. 전국적으로 통일된 시스템 구축으로 중앙통제권이 강화가 아니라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분권화가 되기 때문에요. 정답은 3번이 이제 목적과 거리가 멉니다. 정답은 3번.
그 다음 하드웨어가 아닌 것. 우리가 구성 요소에는 하드웨어가 있고 소프트웨어가 있고 DB가 있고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인적 자원이 있잖아요. 인적 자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하드웨어에는 세 가지가 있죠. 입력 장치가 있고 저장 장치가 있고 출력 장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는 당연히 어디에 해당되는 거야? 데이터베이스 여기에 해당되는 거잖아요. 정답은 3번. 그 다음 4번. 제시문에 설명하는 것으로 옳은 것은, 여기서 요거 셀, 격자, 화소 이것만 보더라도 정답은 무엇이다? raster 데이터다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정확한 지형의 모습을 표현하기는 어렵고 원형의 데이터를 유지 관리하기가 어려운 단점이 있다. raster 데이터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 다음 5번. 자, 오픈소스 공간정보 소프트웨어가 아닌 것은 정답은 3번입니다. 지오미디어. 정답 3번이고, PostGIS라든지 QGIS라든지 GLAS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오픈소스예요. 무료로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2017년도에 나왔던 문제예요. 동일한 문제입니다. 난이도 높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2017년도에 기출문제 보시면 2017년도에 기출문제를 보시면 똑같이 나와 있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5번의 정답은 3번이에요. 그 다음 6번. 자, 우리가 벡터하고 raster에서 많이 나오는 문제가 파일 형식 많이 나오죠. 그래서 BSQ는 우리가 위성 영상 포맷 방식이잖아요. 그래서 raster에 관련된 내용이죠. 그래서 쉐입이라든지 캐드 파일이라든지 DLG는 벡터 파일 형식이다. 정답은 3번. 그래서 해마다 벡터하고 raster에 대한 문제는 굉장히 출제빈도 높습니다. 그래서 4번도 그렇고 6번도 그렇고 거의 벡터 raster 자료구조와 관련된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6번의 정답은 3번. 그 다음 공유전명부에 등록할 사항이 아닌 것은 공시지가는 어디에만 들어간다? 토지대장하고 임야대장에만 들어가잖아. 그래서 등록사항 문제는 해마다 한 문항씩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지적공부 쪽에서 굉장히 중요도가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 8번. 자, 종이 지적도면을 전산화하여 관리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장점이다. 거리가 먼 것은. 전산화하게 되면 확대할 수도 있고 축소도 할 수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스캐닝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종이 지적도면의 정확도가 향상이 된다. 우리가 기존의 도면을 가지고 전산화를 하게 되면 전산화를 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정확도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더라 이겁니다. 2번이 정답이에요. 공간정보와의 연계를 통해서 다양한 분석 작업을 할 수 있고 도면 자료의 저장과 관리가 용이해진다 이겁니다. 정답은 2번. 정확도가 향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정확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그 다음 9번 원도 접합이죠. 여러 번 나왔던 문제인데 대축척의 필지 경계선을 기준으로 하는 거 맞고요. 면적일 때는 작은 면적이에요. 넓은 필지의 경계를 우선으로 하는 건 소면적. 소면적을 기준으로 한다. 정답 2번. 그 다음 10번. 자, 3차원 국토공간정보 구축 작업규정상 이 문제. 3차원 국토공간정보 표준 데이터셋이 아닌 것은 교통, 건물, 수자원, 그 다음에 지형입니다. 요 네 개가 3차원 국토정보 공간정보 표준 데이터셋이에요. 정답은 몇 번이다? 정답은 4번입니다. 자, 이 문제는 예상치 못했던 문제 중에 하나가 되겠죠. 우리가 보통 지적 전산과 관련된 법률이라든지 규정을 보지만 그걸 다 일일이 찾아가지고 다 공부하진 않거든요. 지금까지 시험에 나왔던 거 위주로 해서 공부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10번 문제는 난이도가 좀 높았던 그런 문제로 볼 수 있겠고요. 11번 공간정보 데이터 구조가 다른 것은, 즉 결과물이 raster냐 벡터냐를 찾는 거예요. 또 불규칙 삼각망은 벡터 자료 구조잖아요. 그래서 11번의 정답은 4번이다. 항공사진이라든지 수치 표고 모형이라든지 위성 영상 같은 경우는 raster 데이터입니다. 그러나 불규칙 삼각망은 벡터예요. 벡터. 11번은 4번이 되겠고요. 12번 절대적 위치 정보가 아닌 것은 경도, 위도. 경도, 위도 변하지 않죠? 고도 변하지 않죠? 속성은 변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 속성은 위치 정보가 아니라 특성 정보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정답은 몇 번이다? 정답은 4번이다. 이건. 그러니까 절대 위치 정보라고 하는 것은 변하지 않는 절대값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독도의 위치가 경도, 위도, 경도가 변하지 않죠. 설악산의 높이가 우리는 인천 앞바다의 평균 해수면을 기준으로 해서 높이를 측정하기 때문에 그러한 높이는 변하지 않는, 즉 절대 위치 정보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정답은 4번입니다. 13번 데이터베이스에서 이번에 이제 시험에 한 두세 문제 정도가 이제 출제가 됐어요. <coughs> 자, 13번 보시면 조작어에 해당하지 않는 것. 그럼 무엇을 찾으라는 거냐면 정의어라든지 제어를 찾으라는 거죠. 근데 1번 create 같은 경우는 생성이니까 얘는 정의어에 해당이 됩니다. 나머지는 조작어에 해당되는 거죠. 13번의 정답은 1번입니다. 14번. 자, 개방형 공간정보 컨소시엄에서, 그러니까 Open GIS 컨소시엄에서 지리정보의 상호 운영성 제고를 위해 개발한 기술 언어는 GML이에요. 이 문제는 조금 난이도가 좀 높았었던 그런 문제라고 볼 수가 있고요. 14번 정답은 1번입니다. 여기 연도로 따지면은 여기 잠깐 해설을 잠깐 써놨었는데 1988년이에요. 1988년부터 무엇을 개발하기 시작했다? GML을 개발하기 시작했더라 이겁니다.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자, 15번 시험에 나왔던 문제죠. 도로명 주소 정보를 이용하여 해당 지점의 좌표를 취득하는 과정을 무엇이라 그래요? 지오코딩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역시 기출문제고요. 똑같고요. 16번. 자, 이 문제가 좀 난이도가 좀 높습니다. 자, 여기서 참인 셀의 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A, XOR, B에서 논리연산 결과 참인 셀의 수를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자, 이제 보시면 여기서 음영으로 표현된 건 참이에요. 참은 이제 숫자로 111을 쓰면 돼요. 111, 111을 쓰고요. 여기도 참은 111 이렇게 쓰고, 거짓은 0입니다. 거짓은 0, 0, 0, 0, 0, 0, 0, 0, 0입니다. 여기서는 1이에요. 자, 이때 참인 셀의 결과, 이 논리연산을 적용했을 때 참인 셀의 수를 구하시오 하게 되면 A하고 B하고 했을 때 서로 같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만 참이에요. 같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만 참이더라. 그러면 이거를 제가 그림을 그리면, 자, 이렇게 있을 때 여기는 1이고 0이니까 같지 않죠. 그게 참이에요. 1이고 0이니까 같지 않으니까 참이고, 얘는 0, 0, 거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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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이니까 얘는 거짓입니다. 거짓, 거짓이고요. 얘는 거짓, 얘는 참이고 거짓이니까 다르죠? 그리고 얘는 참입니다. 얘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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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 참이니까 여기는 거짓, 거짓이고요. 여기는 거짓이고 참이니까 얘는 참이 되는 겁니다. 거짓, 거짓이니까 여기는 거짓이고요. 참, 참이니까 거짓이고, 참, 참이니까 거짓이고, 거짓과 참이니까 얘는 참이에요. 그 다음 여기서는 얘 세 개가 다 거짓, 거짓, 거짓이고 얘가 참입니다. 따라서 개수로 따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6개. 그래서 16번의 정답은 몇 번이다? 2번입니다. 난이도가 좀 높았던 그런 문제인데, 16번 문제 같은 경우는 최근에 기사시험에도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유사하게. 그래서 기사시험을 풀어본 사람이라면 풀 수는 있겠지만 뭐 이런 문제까지 나올 거라는 예상을 보통 많이 하지 않거든요. 근데 예전에 한번 기출문제에서 요 관련된 문제가 한번 나온 적은 있습니다. 그림이 아닌 어떠한 그 논리 연산으로 시험에 이제 출제된 적은 있었어요. 그 다음 17번.
업무 규정에서 용어네요. 전자평판 측량, 위성 측량 방법으로 관측한 데이터 및 지적 측량에 필요한 각종 정보가 들어가 있는 파일을 무엇이란다? 현용 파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정답은 몇 번? 정답은 2번이다 이겁니다. 2번. 시험에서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측량 쪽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전산학개론에서도 시험에 나왔을 때 쉽게 답을 찾을 수는 아마 있을 겁니다. 그래서 17번의 정답은 2번이고요. 그 다음 18번. 국가가 보유한 3차원 공간정보와 지도 서비스, 오픈 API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간정보 오픈 플랫폼을 무엇이란다? V월드라고 하죠. 문제풀이 교재에 보면 공간정보 체계의 마지막 부분 쪽에 이러한 문제, 동일한 문제가 있습니다. 뭐 쉬운 문제고요. 19번. 공간 보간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spline이라든지 kriging이라든지 뭐 역거리 가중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보간법에 해당되는데, 이 필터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벡터화하는 과정에서 필터링과 세선화를 하잖아요. 어떤 잡음을 제거하는 과정이 되기 때문에 공간 보간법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 정답은 4번이고요. 그 다음 마지막 20번. 자, 구조와 편집 과정에서 수행하는 작업이 아닌 것은, 자, 4번에 보시면은요. 현지 보안 측량 및 지리조사에서 얻어진 성과 및 자료를 이용하여 도화 성과 또는 지도 데이터 입력 성과를 수정 보완하는 작업을, 이걸 뭐라 그래요? 이것을 우리는 정위치 무엇이라 한다? 정위치 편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정답은 4번이고요. 이 구조와 편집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개의 도면을 병합하는 과정에서 얻어진 인접 도면, 이 부분이 핵심이는 인접 도면들의 도형 구조를 결합하는 일련의 과정이고요. 이러한 지형 지물을 기하학적 형태로 구성하는 작업, 요 지문이 시험에 많이 나오죠. 그리고 도면을 구성하는 점선면의 기하 구조와 위상 논리 구조를 연결하는 작업, 이런 것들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하냐면 구조와 편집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4번 같은 경우는 구조와 편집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정위치 편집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 20번 문제까지 쭉 풀어봤습니다. 전산학개론 같은 경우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한 세 문항 정도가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로 출제된 것으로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느 정도의 점수를 우리가 맞아야만 합격할 수 있느냐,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그 부분이 가장 궁금하겠죠. 그래서 보통 공통 과목에서 일반적으로 이제 공통 과목에서는 보통 이제 평균적으로 한 70점 정도를 맞으셔야 돼요. 공통 과목에서 70점 정도 맞으면 전공에서는 70에서 75점 정도, 평균 75점 정도 맞으면은 요게 이제 평균을 내게 되면 70점이 넘어버리니까 어느 정도 합격권에 들어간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20년 동안 이제 강의를 쭉 해보면서 이제 커트라인을 분석을 해보면은 보통 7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몇 점, 5점 정도로 형성이 됩니다. 난이도가 좀 높게 나왔을 때, 물론 난이도가 좀 적게, 좀 낮게 나왔을 때는 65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5점 정도에서 컷이 이렇게 이제 결정이 됩니다. 물론 이제 지방직 지적직공무원 같은 경우는 지역별로 편차가 상당히 큽니다. 어떤 지역은 80점을 맞아야만 합격할 수 있는 지역이 있는 반면 어느 지역은 40점, 40한 2, 3점만 맞아도 합격하는 지역도 있고요. 심지어는 합격자가 나오지 않는 그런 지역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떠한 그 커트라인을 예측하기에는 상당한 좀 어려움이 따르기는 해요. 여기까지 이제 전산학개론 기출문제 이제 해설을 했고요. 1년 동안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여기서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